참고로 저는 이런 게임 하면은 굉장히 뭐지? 이런 게임 하면 굉장히 커마에 신경 쓰기 때문에 커마 좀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랜덤 어이씨 뭐야 이게. 일단은 네, 커마 중요하죠. 굉장히 커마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프리셋 해놓고 됐습니다. 가디언 이거 하도록, 그냥 이거 하도록 합시다. 결정 완료. 헌터 이름 입력합니다. 제 스팀 닉네임 그냥 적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이 친구는 제가 예전에 그 커마 할 때 뭐였냐면은 그 유튜브에 하하하님이라고 그분의 그 3세기 같이 색깔 했는데 눈 색깔이 약간 노란색이네. 눈 약간 노란색 계열이네요. 딱 이 색깔인데 거의? 네, 근데 확실히 주황색이랑 흰색이 있으니까 확실히 노란색이 좀 낫네요. 약간 좀 완료. 동반자 아이를 이름을 입력합니다. 써도 되나? <laughs> 논란이 될란가? 모르겠다. 3세기로 갑시다. 먹어주고요. 따라가 줍시다. 일로와 임마. 너 어디가? 슬링어 씁시다. 야 임마 일로와. 발사.
スリンガーで発生する音を利用すれば、モンスターの気を引くことができるぞ。
<laughs> 일로와. 일로와. 어? 어? <laughs> 아, 핫클립 나올 장면 구했다.
よし、帰ってじいちゃんに報告しよう。
<laughs> 세상에. 이걸 잡는다고? 이게 뭔.
여기거든요. 이 풀숲인데, 자, 넌 정체가 뭐니 나와라. 자, 20분만 더, 10분만 더 기다려봅시다. 됐나? 됐다. 어? 여기 둘이서 <laughs> 여기서 뭘 하고 계셨을까요? 저 두 분이서 나이도 쓰신 분들이. 이거 아동용 게임인데 분명 이거 전체 이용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전체 이용과 게임이 아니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돼버리면 <laughs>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드디어 있네 오늘. 넌 일로와. 너 돈으로 좀 맞아야겠어. 들어가. 파두가 아니라 오덕. 그 다음에 아, <laughs> 이런 거 해도 되나? 트롤루? 씹덕. <laughs> 자, 아무래도 없었던 겁니다. 저는. 저기로 여기로 나갈 수가 있겠네요. 가자. 자동차 트렁크에 차를 실으면 됩니다. 자동차 트렁크에 차를 실으면 된다. 자동차 트렁크에 TV를 실으면 됩니다. 튜토리얼이네요, 이거 그냥. 안녕하세요. 수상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아니요. 하나도 안 수상한데요? 아니, 이게 뭐가 수상하죠 도대체? 아니, 저는 그냥 너 뭐야? 너 뭔데 임마? 자, 도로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어쩌라고? 지금 나한테 감히 그러고 있냐? 이씨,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난 대도둑이 될 사람이야 임마. 부릉부릉. 차 타고 갑시다. 차를 타고 나갑시다. 나가면은 집에 갈 수 있네요. 폐차장이라는 것도 있네요. 폐차장에도 갈 수 있나 봅니다. 전자기기. 아,
Yeah, good work. Now, click on the Rent a Thug tab.
렌터 용역을 빌려드립니다.
Now here you can find a little extra work. I put one on there just for you.
잠시 관련해 주십시오. 그릇을 깨주세요. 베이커스 가족.
Okay, now drive back to 110 and break some
110% 가서 잠시 좀 깨부셔볼까? 야, 이게 도둑질하는 게 도움이 되는 거야? 좀 이상한. <laughs> 자, 이건 진짜 이건 나갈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겠네요, 보니까.
110호인데. 어? 뭐야? 엥? 어? 뭐야 이게? 아니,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지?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너무 너무 이건 꼼수인데? 잠시만. 근데 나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 여기서? 거주자 절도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에이. 세입자가 들었습니다. 세입자의 눈에 띄었습니다. 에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던지면서 던지면서 수상행위라고 했습니다. 오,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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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아이. <laughs> 테이저건. 바지직. 괜찮습니다. 새 도마뱀이 부활했습니다. 아, 또, 이제 나왔네요. 공룡 이름 뭘로 할까요? 우리 공룡 캐릭터 같은 거 있나? 둘리, 둘리. <laughs> 둘리. 둘리. 짠. 안녕, 둘리야. 안녕.